진짜 좋아해.
음! 음, 맛. 빵이 어떻게 이렇게 쫀득해요? 이게, 이게 진짜 크림 도너츠인 것 같아요. 음. 우와! 우와, 진짜 떡이다. 쑥 찹쌀. 안녕 여러분, 빵튜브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오늘은 오랜만에 또 야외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주도에서 넘어온 아주 맛있는 빵집이 서울 광장시장에 자리를 잡았다고 해서 광장시장으로 나왔습니다. 자, 짜란! 아! 아베베 베이커리 기억나세요, 여러분? 제주도 빵투어?
맞아요. 작년 제주도 빵 투어 때 다녀왔던 그 아베베 베이커리. 제주 동문시장 앞에 있던 크림빵 맛집 아베베가 서울 광장시장에도 바로 앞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비행기 타고 가지 않아도 먹을 수 있는 인생 크림빵.
오픈런으로 다녀왔더니 이렇게 수북하게 쌓여있는 빵들도 볼 수 있었고요. 무려 삼 층짜리 건물이 통째로 아베베 베이커리라서 먹고 갈 수 있는 자리도 충분했습니다. 이 층에는 단체석이 위주였고 삼 층은 혼자서나 두세 명이서 먹고 가기 충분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푸른 나무와 청계천 풍경이 멋진 아베베 베이커리. 주체하지 못하고 털어버린 이 빵들을 하나씩 먹어볼 텐데요. 매장 내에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오늘은 이렇게 더빙뽀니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만 있는 메뉴가 있다고 했는데 딱히 이렇게 표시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이렇게나 많이 담았으니까 뭐가 뭔지 모를 만도 합니다. 아베베 베이커리의 빵은 크림 도너츠와 크림빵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 있는데요. 일단 크림 도너츠류부터 부셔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먹어볼 빵은 한담 피스타치오 품은 크림 도너츠. 동글 도톰한 도너츠 속에 가득 들어있는 이 피스타치오 크림. 첫 빵으로 달려주기에 아주 합격입니다. 첫 입부터 느낌이 왔어요.
엄마, 빵이 어떻게 이렇게 쫀득해요?
그냥 빵도 아니고 도넛이 이렇게 쫀득할 수 있다고요?
정말 빵이 쫀득쫀득하고요.
피스타치오 크림도 가득 들어있지만 자세히 보면 겉에 더 진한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같은 게 발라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두 배로 녹진한 피스타치오 맛이 나는 거죠.
크림이 엄청 꾸덕 찐득찐득해요.
진짜 맛있다.
그리고 도너츠, 도너츠 느낌 튀긴 거잖아요.
진한 갈색으로 튀겨진 부분이 아주 찰나에 바삭 하면서 지나가는데 그 지나간 자리를 다시 쫄깃한 속살이 채워주거든요.
빵 자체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왜지 저는 제주도에서 이렇게까지의 감동을 느끼지 못했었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바로 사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다음은 제주에서도 먹어봤던 우도 땅콩 크림 도너츠. 먹어본 메뉴지만 안 먹고 가면 좀 서운해서 주문해봤어요. 짭! 짭! 하고 잘리는 소리 들으셨나요?
쫀쫀한 빵은 자를 때부터 이렇게 짭! 짭! 이러잖아요. 아, 너무 맛있다. 근데 크림이 너무너무 진해요, 여러분. 정말 진한
진한 땅콩 맛이 꾸덕한 크림 질감과 함께 입안을 가득 메워버려요.
아, 진짜 맛있다.
음.
이게, 이게 진짜 크림 도너츠인 것 같아요. 음. 모든 크림 도너츠들이 다 진짜 크림 도너츠지만 이게 진짜.
그만큼 감동스러운 맛이었다는 거죠. 음. 근데 이 크림은 어떻게 만든 크림일까요? 그냥 생크림만 썼다고 하기에는 크림치즈도 섞인 것 같고 페이스트 같은 것도 섞인 것 같고요. 꾸덕찐득한 이 느낌. 근데 또 크림치즈 맛이 나는 건 또 아니란 말이죠.
그니까.
음. 이게 월정리 카페라떼 크림 도너츠입니다. 뭔가 흑임자 맛이나 인절미, 땅콩 맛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또 카페라떼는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이 메뉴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아베베의 센스! 칼이 아니라 이 가위를 비치해준 게 참 좋더라고요. 사실 이런 크림이 가득 들어있는 빵은 칼로 썰면 크림이 다 튀어나와 버리거든요.
약간 잘못 보면 이상한 색.
<laughs>
우와, 색깔. <gasps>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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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나 좋아해.
음! 씁쓸해요.
응, 응, 응. 씁쓸.
커피 맛 디저트 하면 달달함이 기본적으로 추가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카페라떼는 본디 단맛이 없는 커피. 요 카페라떼 크림 도너츠가 딱 그 맛을 살리려고 노력한 맛이더라고요.
정말 정말 씁쓸한 커피이면서 향은 믹스 커피 향이 나는데 입에서는 되게 씁쓸하고 진한 카페라떼에다가 로투스 살짝 찍어 먹는 느낌의 그런 맛이 나거든요. 정말 정말 씁쓸해요. 아, 도너츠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진짜. 제주 오메기떡 소보로 도너츠예요. 오메기떡 들은 거. 그 아베베가 찹쌀떡을 좋아한다는 소문이 좀 있어요. <laughs> 이렇게 찹쌀떡 들은 메뉴가 꽤 많아가지고 요것도 어, 바삭바삭해.
바삭해.
우와! 우와, 진짜 떡이다. 쑥 찹쌀떡에 팥 들어있는. 음.
어, 이번 표정은 좀 무난하죠? 네, 이 도너츠는 눈으로 보이는 맛과 크게 다르진 않았습니다. 크림 도너츠보단 도너츠 특유의 고소한 기름 향이 더 진했고 소보로가 덮여져 튀겨져서 더 고소한 향이 진했어요. 여기에 떡이 쫀득하게 입안을 잠궈버려서 식감도 엄청 풍부했고요. 딱히 엄청 쑥맛이 진하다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크림보다 저는 이게 조금 더 담백한 것 같거든요?
응, 응.
음. 단맛을 그냥 그 떡 씹으면서 나는 그 단맛 정도에 살짝 설탕 조금만 추가한 정도로. 음, 맛있다.
좋아. 지금까지 도너츠를 먹어봤고요. 이제 크림빵들을 한번 먹어볼 건데, 어, 사려니 크림 왕밤빵. <laughs>
왕방방.
크림빵은 도톰한 빵을 반으로 갈라서 크림을 샌딩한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조심조심 반으로 갈라보면 아베베는 정말 찹쌀떡을 좋아하나 봅니다. 찹쌀떡과 크림, 진짜 왕밤이 하나 크게 들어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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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도너츠가 훨씬 더 쫀득함이 강했지만 크림빵도 폭신폭신한 빵 식감 속에 쫀득함이 들어있는 식감이었어요. 사려니 크림 왕밤빵이라는 어마어마한 이름과는 달리 맛은 은근히 평범한 맛? 통조림 밥맛이 진하게 느껴지는 크림에 산뜻함을 한 스푼 추가해준 맛이었어요.
약간 통조림 몽블랑 같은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에요.
오,
붉은 오름 베리베리 인절미 통팥 크림빵.
이거 처음 봐.
크림빵은 확실히 크림 도너츠보다 더 도톰하고 큽니다. 가격도 한 사백 원 정도 비싼 편이지만 이 정도면 저는 두 번, 세 번 더 사 먹습니다.
지금 너무 칭찬 일색이라서 혹시라도 광고 의심이 올까봐 걱정이 되는데 저 아베베랑 아무 <laughs> 관련이 없고요. 사장님이 저를 아실지도 모르겠고 제 돈 주고 샀습니다. <laughs>
얘는 또 이름이 붉은 오름 베리베리 인절미 통팥 크림빵이잖아요. 아니, 약간 입을 푸식해. 그리고 이름이 왜 이렇게 거창한가 했더니 내용물이 거창하더라고요. 찹쌀떡에 통팥 크림에 그 사이에 베리베리, 베리잼이 들어있었어요.
음, 음. 빙수다, 빙수. 팥 맛이 너무너무 강렬하지 않으면서 크림 자체의 맛도 잘 살려놓은 팥크림에다가 딸기잼, 떡, 밤이었나요? 밤 이렇게 깔려있으니까 약간 맘모스 빵을 빙수로 만들었는데 그거를 다시 크림빵으로 <laughs> 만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뭔가 설명이 복잡하죠? 근데 드셔보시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아니, 팥크림도 너무너무 맛있는 게 꾸덕꾸덕 찐 크림에 팥이 부드럽게 전체적으로 갈려 있는데 중간중간 씹히는 부드러운 팥까지 있어가지고 저처럼 팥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맛.
통파 씹히는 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음.
진짜 여기에만 있을 것 같은 맛이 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밤도 씹히네.
음, 맛있어요. 제주도를 씹어먹은 아베베, 서울도 씹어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벌써 씹어먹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정말 너무너무 만족하고요. 빵 종류도 많죠? 다 특색 있고 맛있죠? 가격도 저렴하죠? 먹고 갈 수 있는 자리도 충분하고요. 음료도 충분히 있고요. view도 이 청계천 view 너무너무 한산하고 따사롭고 너무 좋아요. 지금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하나 다 잊혀지지 않을 만큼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이렇게 강력 추천하는 빵집은 가끔 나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 진심인 거 아시죠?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